네 번째 주자, 위풍당당 늠름한 셰퍼드 하치.
적극적이죠? 적극적이에요.
네.
오!
오!
오,
우와!
야, 5초.
와, 몇 초입니까?
5초, 야, 역시.
5초. 역시.
역시, 아, 활발해요,
이야.
네.
셰퍼드. 네.
예.
난 5초 만에 했을 뿐이고 참 쉽죠.
문제 해결 능력 테스트 마지막 주자는 알래스칸 멜라무트 사강.
자,
자, 시작되네요.
네, 4강이,
예.
이제 말라무트 4강이 들어왔습니다.
말라뮤트. 아까 굉장히 빨리 먹었거든요.
예.
네.
아, 일단은 그래도 주위를 살피네요.
예.
살피고 있다가.
이리저리 부산하게 움직이는 사강. 아쉽게도 시간 초과하면서 실패. 문제 해결 능력 테스트 결과 5마리 견공 중 3마리는 실패. 몰티즈 도리는 1분 37초 만에 성공. 셰퍼드 하치는 5초 만에 성공. 자, 이번에는 마지막 IQ 테스트 전에 견공들의 두뇌 활동을 활발하게 하기 위해 야외에서 간단한 운동과 함께 장기자랑을 선보이기로 했다. 명령에 따라 무거운 역기를 물고 장애물도 척척 통과해서 돌아오는 똑똑한 세로.
이 정도는 식은 죽 먹기거든.
다음은 셰퍼드 하치의 slave. 명령에 따라 칼을 보호대로 한 조련사를 물게 하는 훈련.
야, 살살해.
명령에 따라 용감하게 뛰어나가는 하치. 한 번 물면 절대 놓지 않는데 머리도 똑똑하고 용맹스러운 셰퍼드는 그래서 군견이나 마약 탐지견으로 많이 키워준다. 왜 이렇게 시끄럽다니. 잠 좀 자자.
나도 가만히 있을 순 없지. 나의 필살기인 점프해서 훌라후프 통과하기.
그렇지.
장기자랑이라면 이 정도는 해줘야지.
잘난 척하기는 왜 이러는 거야? 아마추어 같이? 최고의 영재견을 찾아라! 견공들의 IQ 테스트를 위한 미로 통과 실험. 과연 청각과 후각을 이용 미로를 가장 빨리 통과하는 견공은? 첫 번째로 래브라도 리트리버 세로가 미로 안에 들어섰다. 조련사가 출구 쪽에서 부르면 청각을 이용해 미로를 통과해야 하는데, 하지만 이리저리 갈팡질팡 길을 못 찾는 세로. 아쉽게도 실패.
이리 와라! 사강이!
두 번째 주자는 알래스칸 멜라뮤트 사강.
사강 이리 와! 사강아! 이리 와라!
이름을 부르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듯 하지만 아직 감을 못 잡는 듯한 사강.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라.
미로 안 냄새를 맡으면서 주변 정보를 채집하는 듯한데,
사강.
하지만 이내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소리를 따라 방향 감각을 회복한다.
옳지.
계속해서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방을 따라 미로를 통과하는 사강.
옳지, 그 보라. 어디? 사강아, 옳지.
사강이의 미로 통과 기록은 44초. 다음은 셰퍼드 하치. 과연 하치는 사강의 기록을 깰 수 있을까? 이름을 부르는 소리를 따라 잘 가는 듯 하더니, 어라, 이게 웬일? 다시 백을 한다! 하지만 이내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소리에 귀를 쫑긋하더니 다시 미로를 통과하는 하치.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결국 꼬불꼬불 어지러운 미로를 무사히 통과하며 테스트 성공! 하치의 기록은 놀랍게도 37초! 아쉽게도 푸들 치타와 몰티즈 도리는 미로 속에서 이리저리 헤매며 미로 통과하기에 실패.
뭐? 칼로 물을 베겠다는 건가요, 지금?
그렇죠? 아, 이거를, 왜?
네.
<laughs> 아, 우리 사이퍼 제작진, 에?
아, 지금 네, 저 관장님 지금 부부싸움하고 오신 것도 아닌데.
성공 이래야 됩니까? 아, 네. 어?
오!
야, 이거 물이 잘라져서, 와, 그 공간이, 그 간격이 그대로 좀 들어갑니다.
이야, 이게, 예.
칼이 베진 거 아니에요?
칼로 물 벤다는 그 속담이, 그러니까, 예, 소용없다라는 건데, 지금 이분은 물을 뱄어요, 그냥.
배나 마나라는 얘기가 소용없다는 얘기가 네. 네. 이번엔 물에 이어서 불까지 갑니다. 자, 물불을 가리지 않고!
뭐예요? 별거 없는데요? 불이 안 꺼졌잖아요.
네. 그러니까 시간 쪼개기로 이번에는,
와, 아니, 어떻게 불이 잘립니까, 지금?
불도! 네. 그 대나무 잘리듯이 불도 자르는 거예요. 물도 잘리고요.
야, 이 관장님 정말 물불 안 가리는 분이신데요?
네. 거미 불을 향해 다가가는 순간 저기 딱 두 동강이 났습니다. 야, 이번에는, 생수통이 이제 방송에 이제 자주 쓰이는 거죠. 그 나름 손 대면 안 되는 건데, 드라이 아이스를 가지고 이제 실험을 하는데요.
네. 저는, 네, 뜨거운 물 붓는 줄 알았어요.
<laughs> 네.
<laughs>
이번에는 이제 드라이 아이스를 이제 베나요? 호이! 변화가.
혹시 그냥 우리 눈으로 봤을 때는 변화가 없어요.
아, 이번에는 연기를 베는군요.
와, 옆구리 터졌는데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보면 위 아래는 멀쩡합니다.
네.
옆구리만 싹, 옆에만 지금 터진 듯하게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비행기 어떤 구름을 통과하듯이 그냥 쑥 하고 사라져버립니다.
네.
자, 이번에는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아, 바로 이제 총알배기예요. <laughs> 네.
아.
아, 엄청난 장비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고, 저기 사역 선수분이 조준을 하는데, 딱 저기 그 칼날, 날선 칼날을 통해서 저쪽 사격을 하는 거예요.
네. 아, 무슨 포즈는 FPS 게임의 스나이퍼 모드입니다, 지금.
그렇죠. 이제 저격수인데요. 자, 보겠습니다. 자, 이분이 칼날을 겨냥합니다. 슈팅! 아, 그렇죠.
어?
분명히 총성을 하나 했어요.
예.
총성을 한 번이었어요.
그러니까 칼은 멀쩡하고, 지금, 오!
오! 그러니까 총알이 반으로 나뉘면서 표적이 지금 양쪽에 꽂혔어요.
아니, 이게 현실에서 가능하네요, 이게.
그러니까 눈에 보고 계시잖아요. 1타 2피예요. 그러니까 한 번에 두 개 딱 다다.
와. 아니, 무슨 영화에서 보던 장면이 이렇게 실제로 벌어지네요.
말 그대로 스플래시 데미지죠.
야.
쪼개졌어요.
이 실을 잡아당겨서 터뜨리는 거죠.
그렇습니다. 저희 생일잔치 때 빠져서는 안 되는 거죠. 케이크 끈 다음에, 촛불 끈 다음에.
네.
보통 빠르게 하면 저렇게 나오는데,
그 봉지와 연결된 실이 밖으로 나와 있고, 당기는 순간 이제 화약이 충격을 받아서 터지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오색 색종이들을 밖으로 빵 하고 밀어내는 거예요. 불 나오는 거 보세요. 불. 번쩍입니다.
네, 무슨 축포 같은데요.
네. 아, 뚜껑을 저렇게 밀어내면서 그냥 뿜어져 나옵니다. 그냥 확. 예.
네, 별거 아닌 것으로 여겼는데 고속 촬영으로 보니까 또 저런 비밀이 숨겨져 있네요.
그렇습니다. 말려있던 오색종이가 이렇게 펴지면서 앞으로 쫙 발사 방향으로 나가는 거예요. 아, 불꽃놀이에 정말 무심코 넘겼는데 저런 과학적 원리가 숨겨져 있었네요. 볼수록 신기한 사이펀 불꽃놀이 쪼개기, 다음은 뭔지요?
네, 저거 어떻게 터지는지 일단 한번 보시죠.
터지는 방식이 워낙, 이것도 돕니까?
야, 이거는, 네, 그야말로 화려한 분수쇼입니다.
오, 이거 뿜어내네요.
이게 그냥 꼭 분수 같지 않아요?
네. 아, 이건 거의 미니 불꽃놀이입니다.
네.
아, 터지면 연기, 위, 옆, 뭐, 요란하네요.
이게 보시면요, 예, 발사되는 순간에도 터지고, 공중에서 또 터지고, 순차적으로 불꽃을 튀면서 정말 진짜 멋지게 분수처럼 뿜어져 나옵니다.
네. 아, 아름다운 유성이 아래에서 위로 막, 또 위에서 아래로, 좌우로 막 이렇게 쏟아지는 그런 모습이에요.
네.
고등학교 때도 했습니까? <laughs> 저거 초등학교 다닐 때, 뭐 그때 국민학교였습니다.
<laughs>
아, 던지면 터지는 콩알탄.
네.
저게 왜 터지는지 궁금했거든요, 솔직히 저도.
네, 저게 또 소리도 제법 또 크고요.
그럼요. 타닥타닥 이렇게 막 치죠.
그렇죠.
아, 그 충격으로 저게 터진다. 그 예전에 진짜 신기했어요, 저거. 이건 뭐죠? 안전판, 아, 관역!
그렇죠. 이걸 왜 하냐면, 이 콩알탄이 얼만큼 위험한지를 지금 보여주는 거예요.
<laughs> 아, 이거. 아, 그렇습니다. 우리는 사실 옛날에 딱총으로 총을 쏘고 콩알탄을 수류탄처럼 던졌거든요.
네.
<laughs>
자, 보시면은 지금 그 화약이 터지면서 종이가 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걸 사람한테 던졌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렇죠? 예. 아이고, 불쌍한 제 친구들한테 무지하게 많이 맞았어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이 표적지가 타요.
그렇죠.
시꺼멓게 색깔이 변할 정도니까 진짜 위험한 겁니다.
네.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사람한테 던졌었는데, 어우, 큰일 나겠습니다.
네, 저희가 그래서 또 특수 보호 장비를 협찬 받아가지고 뭐 사진 안 했을 거예요.
네.
이번엔 새로운 실험을 또 합니다.
아, 직접 사람한테 쏘면 위험하니까, 사람 형상을 한 이제 마네킹을 상대로 실험을 하는 겁니다.
네. 자, 실험발탄이 나갑니다. 자, 사람을 향해서 쏘거나 하면 절대 안 되는 불꽃놀이 실제로 한번 쏘면 어떻게 될지 보겠어요.
정말 그 발사되는 모습이 무슨 총하고 별로 다를 게 없는데요.
소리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맞는 게, 뭐 산탄총에 이렇게 맞는 것처럼, 진짜 위험하겠습니다.
네.
화약이 날아가는 거 아니에요, 뜨거운 게.
아, 지금 뭐, 완전 바뀌는 모습이, 그나마 옷이니까 천만 탔지, 맨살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오. 네. 그러니까 불똥만 날아가는 게 아니라 뭔가 이제 덩어리가 날아가요, 진짜 파편이.
그렇죠. 예, 그리고 저게 이제 사람 실제 눈에 맞으면 잘못하면 실명할 수도 있다고 해요.
네. 정말 충격적입니다. 그래서 저희 스태프들도 이렇게 최대한 안전, 오, 아, 저희 이제 스타크래프트가 스플래시 때문에 옆으로 치고 있어요.
네, 실험 과정도 이제 안전사고에 대비를 했는데도 실제 저 현장에 있은 스태프들도 굉장히 그 위력에 놀랬다고 합니다.
오. 그렇습니다. 불꽃이 뭐 작든 크든 정말 위험한 겁니다.
실제로 폭죽이나 불꽃놀이는 크고 작은 사건 사고들이 많다고 해요.
그렇습니다.
Feeling hot, hot, hot. Party people all around me feeling hot, hot, hot. Oh, what to do on a night like this? Music sweet, I can't resist. Feeling hot, hot, hot. Feeling hot, hot, hot. Oh, Lord.
여러분의 궁금증을 시원하게 풀어주는 사인 팍팍팍! 자, 지영씨, 오늘의 주제는 뭡니까?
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생명, 마찰력을 이겨라인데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게임이 바로 인간 볼링공 대결!
인간 볼링공 대결을 위해 어마어마한 초대형 볼링장 세트를 준비했다. 이번 대결은 마찰력을 이겨내는 것이 승리의 관건. 과연 온몸을 날려 슬라이딩을 해서 통쾌한 스트라이크 소리와 함께 어마어마한 핀을 쓰러뜨릴 수 있을까? 그 박빙의 대결이 지금 시작된다.
아, 뭐, 존나 못하겠네.
아니, 지금 MC를 내 동생이 치는 게 어딨어요?
아니, 인간 볼링공이네. 그럼 제가 볼링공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제가 할까요? 이렇게 똑똑하고 둥글둥글한 늘메 씨가 해야지 잘 굴러가죠.
아, 그렇군요. 자, 그럼 볼링공이 되면요.
네. 네.
최소한의 그 마찰력을 줄여야 될 거 아니에요?
네네, 그렇죠.
마찰력을 줄이려면 어떻게 될까요?
아.
여기서 마찰력이란 두 물체가 접촉하여 운동할 때 접촉면에 따라 그 운동을 방해하는 힘이다. 그렇다면 이 방해하는 힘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뭘까? 그래서 오늘의 실험을 위해 마찰력을 줄일 수 있는 물과 비눗물, 그리고 황토 진흙과 미끌미끌한 기름까지 준비했다. 과연 물, 비눗물, 진흙, 그리고 기름 중 마찰력을 가장 많이 줄여주는 건 무엇일까? 최대한 마찰력을 줄일 수 있는 의상으로 갈아입고 완벽한 인간 볼링공이 되어 준비운동하는 선수들!
안녕하세요.
안전한 경기를 위해 구급 요원도 준비시켰다. 힘차게 달려나가 슬라이딩한 이상일 옆선수. 하지만 뒷심 부족으로 단 두 개의 볼링핀을 쓰러뜨렸다.
네. 아이고, 조금 부족한 것 같았는데. 출발 스타트가.